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고등학생들의 이상형 알아보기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저는 어, 학교에서 퀸카를 담당하고 있는 김민채라고 합니다.
그게 바로 접니다.
저는 네. 이상형을 물어보셨어요.
전데요.
저희 이상형은 강아지상.
아, 강아지상.
키는 어, 백칠십 후반이거나 백칠십 초반 정도?
네. 응. 유성, 무성.
무쌍이 좋죠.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저는 세븐틴의 호시가 정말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일단 고양이상.
고양이상.
키.
키는 상관이 없고.
유성, 무성.
무쌍.
무쌍. 그리고 추가적으로?
머리가 이제 길, 아예 길거나 아예 단발이거나.
오. 자기소개.
어, 고 일 등?
아, 오케이.
먼지로는 비밀.
이 학년 일 반 이찬호.
이거 반 이름을 얘기해야 돼?
고양이상, 강아지상.
고양, 아니 강아지상.
그리고 키.
카메라를 좀 봐주세요.
키는 나보다 작으면 돼.
키 몇이세요?
나.
유쌍 무쌍.
어, 유쌍, 무쌍.
유쌍. 추가적으로 포니테일이 개 잘 어울리는 여자.
머리
오.
단발이어도 머리 묶을 수 있잖아.
아, 뭐야?
중단발?
어, 딱, 딱 여기 어깨까지.
어.
어깨.
자기소개.
이름 말해.
저 찬우형 동생, 찬우형 친동생 이동주라고 합니다.
고양이상, 강아지상.
고양이상?
유쌍, 무쌍.
무쌍.
키.
키? 나보다 작은.
키가 몇인데?
아이.
비밀, 비밀, 비밀.
안 돼, 안 돼, 안 돼.
장발, 단발.
장발.
이름.
자, 자기소개.
임정원입니다.
강아지상, 고양이상.
제 이상형이요? 강아지상.
무쌍, 유쌍.
난 유쌍.
키는 어느 정도?
백칠십오 정도는 봐줄게.
나만의 이상형이 있다면?
난 약간 목소리가 좋아야 되고 뭔가 자기는 모르는 그런 귀여움이 있어야 돼.
음.
그리고 나랑 잘 놀아줘야 되고 좀 다정했으면 좋겠...
음.
어. 끝!
이 학년 삼 반 송민규입니다.
강아지상, 고양이상.
고양이상.
유쌍, 무쌍.
유쌍이요.
키는?
키. 상대 키.
백육십부터 백칠십.
너 몇이야?
칠십삼.
장발, 단발.
단발.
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하고 싶은 말?
네 미래 여친하게 하고 싶은 말.
여자친구 구합니다.
여친구 구합니다.
<laughs>
자기소개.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박소율이에요.
고양이상, 강아지상.
이상형, 이상형.
이상형? 나는 고양이.
유상, 무쌍.
무쌍.
음, 키는?
나보다 컸으면 좋겠다.
키가 몇이죠?
백육십구, 백칠십.
나만의 이상형.
무쌍이고 직각코에 입술이 두꺼웠으면 좋겠다.
오.
입술 명란젓이면 좋겠네요.
이재욱 닮았으면 좋겠어요.
이재욱이요?
이재욱.
이재욱 배우님 아니야?
어, 배우.
환혼에 나오는 이재욱.
음. 이재욱님에게 영상 편지.
예? 거기까지 갑니까? 역시 월클.
뭐라고?
역시 프로 유튜버.
사랑해요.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이름.
김예인입니다.
자, 이상형 테스트입니다.
네.
고양이상, 강아지상.
둘 다 좋습니다.
고양이잖아니.
고양이가 더 좋습니다.
유쌍, 무쌍.
무쌍.
둘 다 좋습니다.
무쌍이잖아니.
무쌍이 더 좋습니다.
키는 어느 정도?
키는 아빠 정도면 좋겠습니다.
아버님의 키가
키 어떻게 되시죠?
팔십삼 정도 되십니다.
오. 추가적인 이상형.
착하고 다정하고 좋은 사람이
장발, 장발남. <laughs> 뭐야,
아, 장발! 장발.
저는 단발이에요.
자기소개.
한 달 전에 전화 원재라고 합니다.
너무 시끄러운데?
이상형을 소개하세요.
이상형이요? 일단은 키는 별로 상관은 없는데 저보다 작으면 좀 행복할 것 같고요. 고양이상이어야 하고 눈매가 좀 싸나워야 돼. 하고 단발이어야 되고 볼살이 진짜 말랑해야 돼.
볼살이요?
응.
어.
살짝 통통한 게 좋고요.
네.
동갑이 제일 좋고 그 다음으로는 연상이 좋아요.
음.
연하는 별로.
음. 여자친구한테 한마디.
사랑해.
어.
남자가 좋으세요? 여자가 좋으세요?
저는 저기 맞아 질문이? 저는 남자가 좋죠.
그러면은 연하, 연상? 동갑. 고양이상, 강아지상? 내가 아까
고양이상. 고양이상.
E가 좋으세요? I가 좋으세요? 엠비티아이 E가 좋으세요? I가 좋으세요? E가 좋은 것 같아요. E가 좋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키는
백팔십 정도?
Yes. No? 상관없어 사실.
추가적으로는 이상형.
이상형? 고양이?
고양이? 오키 오키.
김하연이에요.
강아지상, 고양이상.
요즘은 강아지상이 좋아요.
어, 키는 어느 정도?
백팔십이 좀 좋긴 합니다.
음, 그러면 유쌍, 무쌍.
아, 요즘은 유쌍이 좋아요.
무쌍?
유쌍.
유쌍?
그래, 너가 원하는 거.
일단 약간 자기가 섹시한 줄 아는데.
나 이거 안 할래.
자기소개.
이전입니다.
연상, 연하.
연상.
고양이, 강아지.
강아지.
키.
백팔십 이상?
백팔십 이상. 그리고 자기만의 이상형이 있다면?
생긴 거는 살짝 투마로우 바이 투게더 최수빈. 그리고 성격은 엠비티아이가 아이에스에프피나 아이엔에프피.
오, 자세하네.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제 거예요, 일단.
이 컨텐츠 뭐냐면은 이상형 물어보기 컨텐츠야.
저는 매, 매, 매력적인 사람이 좋아요.
네, 다섯
매, 매, 매력적인?
사실 저는 이상형은 어, 접니다.
내려오래.